안녕하세요. 슬기터입니다. 여러분은 아침 식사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대충 때우는 경우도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의사들이 추천하는 건강한 아침 식사를 알게 된다면 아침을 대하는 태도가 확 바뀔 겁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추천하는 최고의 아침 식사 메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식사들로 하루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시작해보세요. 1. 아침의 영양폭탄 오트밀. 첫 번째로 추천하는 아침 식사는 바로 오트밀입니다. 귀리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밤새 공복 상태였던 우리 몸은 아침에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는데요. 오트밀은 이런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해줍니다. 여기에 견과류나 베리류를 곁들이면 비타민과 항산화제까지 챙길 수 있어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 2. 소화와 면역력을 강화하는 그릭 요거트와 과일. 두 번째는 그릭 요거트와 과일 조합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훨씬 높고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탁월합니다. 아침에 신선한 과일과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량도 늘릴 수 있어요. 특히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간단하면서도 영양소가 가득한 한 끼죠. 3. 단백질의 황금열쇠인 계란 요리. 세 번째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단백질이 풍부한 완전식품으로 아침 식사로 제격입니다. 삶은 계란, 스크램블, 오믈렛 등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할 수 있고 함께 채소를 곁들이면 더욱 영양이 풍부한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계란에 포함된 콜린이라는 성분은 뇌 기능을 향상시켜 하루를 더 명확하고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4. 균형 잡힌 에너지 공급원인 통곡물 토스트와 아보카도. 네 번째 추천은 통곡물 토스트와 아보카도입니다. 통곡물 토스트는 정제된 빵보다 섬유질과 영양소가 풍부하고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많아 피부와 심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여기에 삶은 달걀이나 토마토를 추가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5. 손쉽고 맛있는 영양 폭탄인 스무디 볼. 마지막으로 소개할 메뉴는 스무디 볼입니다. 바쁜 아침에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스무디 볼은 과일, 채소, 견과류, 씨앗 등을 다양하게 조합할 수 있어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특히 시금치, 바나나, 베리류를 블렌더에 갈아 만든 뒤 치아시드나 그래놀라를 토핑으로 얹으면 포만감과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영양만큼은 절대 가볍지 않죠. 오늘은 의사들이 뽑은 최고의 아침 식사 메뉴를 알아봤습니다. 아침을 제대로 챙기는 건 하루의 시작을 건강하게 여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매일 아침을 무심코 넘기셨던 분들, 이제는 오늘 소개한 메뉴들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만의 건강한 아침 식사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